네, 안녕하십니까. 제스트입니다. 네, 오늘은 8월 15일 전날입니다. 8월 14일이죠. 네, 오늘은 여기 그 대구 저희 <clears throat> 제스트 공장에서 한 50분 거리에 있는 대구에 설치를 왔습니다. 대구 설치는 또 오랜만인 것 같기도 합니다. 뭐 물론 설치를 떠나거나 다시 공장으로 복귀하는 부담감이 없어서 너무 좋고요. 네, 그냥 네, 대구 분들이 구매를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설치가 되게 편해서 <laughs> 무슨 문제가 있어도 바로 공장으로 뛰어가면 되니까요, 그죠? <clears throat> 여기는 이제 그 제로박스 1500 모델이고요. 1500 모델은 1500에 600, 600 사이즈입니다. 네, 저희 제스트에서 파는 제로박스 시리즈 중에는 뭐 제일 하이엔드급에 있는 수조죠. 지금 뭐 세팅은 다 잘 끝났습니다. 여기는 이제 그 호야 수조, 호야 수조로 제작된 수조고, 그 다음에 슬라이딩 뚜껑, 그 다음에 거북이 육지, 뭐 거의 뭐 풀옵션으로 다 들어간 모델이에요. 네. 그리고 지금 우리 애기들이 있는 예쁜 집에서, 예, 세팅을 잘 할 수 있었습니다. 잠시만요. <clears throat> 네, 죄송합니다. 엑스트라 분께서 출동하셔가지고 제가 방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 네, 안녕, 안녕, 여러분 안녕. <laughs> 네, 자, 여기 또 저희 팬들이 또 앞에서 또 열심히 응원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또 힘을 내고 어디가 <laughs> 하여튼 그렇습니다. 세팅이 잘 끝났습니다. 여기는 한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그 중에 사실 물 받는 시간이 한 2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. 뭐 수조가 크니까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뭐 집동기라든지 뭐 리턴 모터 로테이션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깔끔하게 잘 마무리된 것 같고, 여기 집 구조에 이렇게 세팅되니까 굉장히 뭐 이제까지 설치해 본 공간 중에 뭐 5위 안에 드는, 몇 등인지 등수는 말할 수는 없고요. 5등 안에 드는 정도? 예, 세팅 공간인 것 같아요. 뭐 부럽네요. 네. 하여튼 뭐 이분도 거북이를 오랫동안 키우신 것 같기도 하고, 뭐 큰 거북이가 아까 안방에 가니까 있더라고요. 네. 하여튼 뭐 내년에 좋은 결과 얻으셔가지고 이제 제로박스를 하나 더 추가할 수 있는, 예, 그런 여건을 마련하시기를 또 바라보겠습니다. 저희께 이제 쓰시면 이제 뭐 잘 될 거예요. 희한하게도 이게 로테이션이 잘 되고 물성치를 아무리 거북이는 뭐 물성치에 상관이 없다 하지만 조금 민감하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.
예. 지금 sump라든지 뭐 전체적으로 로테이션이 아주 잘 되고 있어요. 사실 뭐 이거를 뭐 저희가 뭐 디테일하게 다시 뭐 하나하나 설명하기에는 뭐 지난 영상이 많기 때문에 찾아보시면 되고요. 네. 그리고 여기 슬라이딩 뚜껑도 이렇게 1500의 모델에도 뭐 사이즈가 좀 커져서 이렇게 제작된다는 거 알아주시면 되고, 그 다음 육지는 양쪽으로 이제 나중에 요쪽도 이제 뭐 다리를 달아서 뭐 옷 산란장을 뭐 어떻게 하신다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해서 이동할 수 있는 브릿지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어요. 네. 일단 그렇습니다. 세팅은 다 잘 끝났고요. 이분 같은 경우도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어요. 뭐 중간에 delay 되는 과정도 조금 있었고, 하지만 뭐 잘 또 양해해 주시고 또 배려해 주신 부분도 계셨기 때문에 저희가 굉장히 감사의 표현을 많이 해드리고 싶고요. 네. 뭐 받아보니까 마음에 드시나요?
아, 네. 뭐 기다린 보람이 <laughs> 굉장히 있는 것 같습니다.
아, 뭐 첫인상은 어땠어요?
뭐 사장님에 대한 <laughs> 첫인상인가요?
저야 뭐 당연히 뭐 너무 잘생겼기 때문에 뭐 방법이 없는 거고. 네, 수조 제로박스.
아, 사실 좀 처음에 이제 8주를 예상했다가 조금 한 파스 이제 좀 밀리고 또 조금 이제 이 화이트 수조라서 좀 말리는 과정이랑 이런 게 조금 있어가지고 조금 밀린 거에 대한 조금 속상함은 있었는데 이제 받고 다 설치하고 나니까 이게 사실 한 방에 해결이 돼버리네요.
아하. 뭐 맞습니다. 저희가 이게 화이트로 오랜만에 도색을 한 작업이고, 그리고 이게 7월 말에서 8월 초까지는 굉장히 습했어요. 뭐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제작자 입장에서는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. 그때 도색을 했다면 안 좋은 결과물이 나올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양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예, 저희가 뭐 이런 걸로 구라치거나 속일 일은 없을 거니까 믿으시면 되고요. 자, 그리고 또 뭐 저희 제스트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?
뭐 지금 다 만족하는데 이제 납기를 처음부터 아예 넉넉하게 이렇게 좀 잡아주셨으면 오히려 넉넉하게 잡고 좀 당겨지면 소비자가 기분이 좋지 않겠나, 차라리 그런 컨셉으로.
아하. 아. 알겠습니다. 너무 좋은 의견입니다. 그래서 저희도 그 고객님 말씀처럼 앞으로는 좀 러프하게 잡고, 그 다음에 납기가 좀 빨라졌으니까, 예, 저희가 이제 뭐 어깨 한번 쫙 펴면서 이제 설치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저희도 뭐 노력 중에 있습니다. 뭐 이제 직원도 조금씩 충당되고 하다 보면은 이제 당장은 안 돼요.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 점점 점점 이제 재고도 쌓일 수도 있는 거고요. 뭐 그런 목표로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실 거죠?
아유, 그럼요.
<laughs> 하여튼 뭐 오늘 설치 너무 즐겁게 잘 대해주셔서 감사드리고, 여기 자녀분들 예쁘게 잘 컸으면 좋겠고요. 이 영상은 분명히 다시 보시게 되면 이불킥을 하실 거예요. 왜냐면 방송에서 나오는 목소리를 들으시면 굉장히 놀래거든요, 처음에. 하여튼 뭐 잘 간직하시고요. 그리고 무슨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. 네, 수신 거부는 벌써 돼 있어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저희 제스테이 제품을 그래도 믿고 기다려 주시고 또 뭐 설치하면서 뭐 실제로 보고 만족도 하셨다니까 감사드리고, 다음부터는 고객님 말씀을 새겨 들어서 이제 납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조금 더 대응을 신속히 해줄 수 있는, 그런 업체로 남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언제든지 궁금한 점이 있거나 뭐 이런 거 있으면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저희가 언제든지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모님 감사합니다. 네. 네, 사모님, 예, 발로 문을 차고 들어가셔가지고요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네, 하여튼 뭐 다음 영상에서 또 뵙고요. 제로박스 1500 모델 잘 사용하시길 바라겠고요. 거북이가 여기서 잘 적응해서 대박 나는 수조로 이루어지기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안녕.